14K 반지 추천 영상입니다. 행운을 가져다줄 데일리 링과 심플한 engage 반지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행운과 재물을 부르는 오로프 14K 금 물고기 반지. 유무광 브러쉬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이 물씬, 수능, 소원 성취까지 응원해요. 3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14K 해머드 디자인 링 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하면서도 돋보이는 매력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제이로사 14K 할로우 커팅 실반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섬세한 디자인의 14K 반지를 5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80,900원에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TQueen 14K 데일리 레이어드 트임 반지, 클로버 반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K 골드의 고급스러움과 트렌디한 디자인이 당신의 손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오로프 14K 로즈골드 실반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36% 할인을 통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섬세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14K 금의 조화가 당신의 손을